안녕하십니까. 목동센트럴 아이파크 위브 오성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국토교통부 보도자료를 통해서 현재 칠 호선이 청라국제도시까지 연장하는 사업계획 승인이 났다는 보도자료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호선은 현재 인천 석남역까지 지금 이제 개통이 돼서 연장이 되고 있는데요. 여기에서 또 칠곱, 일곱 개의 역을 어, 거쳐서 청라국제도시까지 연장이 된다는 겁니다. 어, 갈아타지 않고, 어, 강남까지 이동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개통 예정은 이천이십칠 년도 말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내용을 보도자료를 가지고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, 배포일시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삼월 이십삼일 오늘부터 이제 보도해달라는 이제 보도 내용인데요. 어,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. 대광이죠. 대광이. 서울도시철도 칠 호선 청라국제도시 연장선 사업계획 승인이 났다. 그래서 서울도시철도 칠 호선 타고 인천 청라국제도시까지 바로 간다 라고 나왔습니다. 아마 이제 인천이 아마 이렇게 들어가면은 또 뭐 지티엑스 B 노선도 있고, 그 다음에 칠 호선이 또 국제도시까지 간다 그러면 아마 상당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서울도시철도 칠 호선 청라 아, 국제도시연장사업은 총 십 점 칠 킬로미터 구간에 가칭, 가정역 등 정류소 칠 개소가 들어서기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아, 사업비는 이제 천오백칠십일 조죠. 일조 오천칠백삼십구억이고요. 그래서 인천 서북부 지역의 대중교통이 아마 개선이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. 이번 사업 계획이 승인됨에 따라 사업 시행자인 인천광역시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착공해서 이천이십칠 년도 십이월 개통할 예정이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청라 연장선 기본계획 승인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이후에 사업구간 내 가정 이지구 공공주택지구의 지정 변경 및 지구계획 승인 고시됨에 따라 이를 반영하여 기본계획을 변경하고 가칭 가정역을 추가로 신설하게 돼서 일곱 개 역이 들었습니다. 현재 도시철도 칠 호선은 장암역에서 성암역까지 총 육십 킬로미터죠. 정거장은 오십삼 개로 운행되고 있으며 도시철도 칠 호 성남 연장 사업으로 부평구청역에서 석남역 구간 이십일 년도 개통해서 도시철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
열차 한 대가 여덟 칸으로 구성된 중량 전철이죠. 예, 출퇴근 시 육 분, 평상시에는 십이 분 간격으로 운행될 계획이며, 공항철도 국제청라, 아, 국제도시역에서 공항철도로 석남역에서 인천 이 호선으로 갈아탈 수가 있습니다. 어, 서울도시철도 칠 호선이 청라국제도시까지 연장되면 청라에서 서울 일 호선 환승역인 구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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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죠. 현재 칠십팔 분에서 사십이 분으로 삼십육 분이 이제 줄어들고요. 강남까지 환승이 이제 없이 한 번에 이제 오갈 수 있는 서울 도심 접근성이 이제 크게 개선되게 되면은 아마 그쪽 지역도 아마 상당한 또 아마 부름, 어, 오름세가 올 것 같습니다. 한편 이제 <clears throat> 백승근 대, 이제 대광위 위원장은 삼월 이십삼일 십사 시 청라호수공원에서 개최되는 인천시 주관 착공, 어, 착공식에 참석해서, 어, 참석할 예정으로 되어 있고, 청라국제도시를 비롯한 인천 서부지역 교통불편 해소에 기여하고 기한 내 준공할 수 있도록 예산 확보를 적극 지원할 계획을 밝혔습니다. 예, 사역 개요죠. 사역 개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간은 이제 인천 서구 석남동에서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까지고, 어, 규모는, 어, 이제 십 점 칠육, 어, 그 다음에 정거장 일곱 개고요. 사업기간은 이천십팔 년도, 어, 이십칠 년 연말까지고, 사업비는 이제 뭐 국비가 이제 뭐 팔천칠백오십팔억, 그 다음에 지방비가 육천구백팔십일억, 차량 형식은 이제 중량전철이 되겠습니다. 뭐 인천, 그러니까 김포의 이제 그 이 골드라인이 이 경전철로 해서 이 량이 편성되고, 어, 그런 거에 비해서, 어, 청, 중량전철이면 여덟 량이면은 아마 출퇴근 시에도 아마 어떤 그런 러시아 시간에도 큰 불편 없이 아마 오갈 수 있을 거로 보게 되어 있습니다. 추진위 경위는 이제 뭐 이천십칠 년, 십칠 년도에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가 완료가 됐고요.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도시철도 기본계획이 이제 승인이 됐고, 어, 이십일 년 십이월 사업계획 승인이 났고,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, 어, 스-, 어, 삼월에 사업계획 승인이 떨어져서, 어, 그 다음에 향후 계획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, 삼월에, 에, 이제 착공해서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말까지 공사 추진하고 이천이십칠 년, 어, 말에 개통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. 노선도죠. 어, 현재 여기가 이제 이 석남이죠. 석남에서 이제 출발해서, 어, 여기, 에, 독골 사거리, 그 다음에 이제 루원시티, 가정역이 여기 이제 지금 이제 새로 신설됐다는 거죠. 여기가 가정역이 이제 신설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청라일동 주민센터, 그 다음에 이제 시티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국제입구단지 해서 이렇게 이제 총 이제 일, 일곱 개의 소가 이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청라국제도시까지 이런 중간에, 에, 성남에서, 어, 이제 인천 이 호선 이제 환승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부평구청역에서 일 호선 환승이 되고, 그 다음에 온수역에서 경인선이 이제 환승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도봉산에서 일 호선하고 이제 이 환승이 되고, 그래서, 어, 국제 업무지구라든가 또 주안에서 이렇게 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, 어, 이제 청라 국제도시 칠 호선은 이제 여기서 마치고요. 그 다음에 아주 좋은 물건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, 어, 삼백삼 동 이천삼십 평형대입니다. 어, 이 삼십 평은, 어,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총 삼천사십오 세대 중에 삼십 세대입니다. 그러니까 일 퍼센트의 비율을 갖고 있는 그런 아파트죠. 그래서, 어, 준공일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일이고 주차대수는 삼천오백사십이, 총, 어, 일 점 육 대의 어떤 그런 이제 이 주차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전용 면적이 칠십팔 점 팔칠이죠. 그러면은, 음, 지금, 어, 이십오 평의 전용이 오십구 점 구팔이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이 삼십사 평, 삼십이 평형이 팔십사 점, 어, 팔십사 제곱미터죠. 어, 그렇다면 이제 이십오 평인데 여기는 지금 이십삼 평이 나옵니다. 그 불과 뭐 한 일 점 육 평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. 지금 팔십사가 채 급매 나온 게 십삼억 오천.
십삼억 오천에 비해서 이게 십이억까지 가능하다. 그러면은 평당가로 따지더라도, 어, 굳이 뭐 이렇게 나쁜 가격은 아니라고 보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원래 십이억 삼천까지 나왔는데, 어, 십이억까지 조절을 해드리고 있어서, 어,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. 어, 방 개수는 세 개고요. 그 다음에 욕실수는 두 개죠. 거실 남향입니다. 남향. 그 다음에 주인이 거주하기 때문에 즉시 그거죠. 그 다음에 뭐 관리비는 이제 평균 십오만 원 정도 보시면 되고, 많은 뭐 아이가 있다든가 또 뭐 어르신들이 계신다 그러면은 뭐 요금이 거기서 십팔만 원대 볼 수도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가스비는 별도로 된 겁니다. 그 다음에 매매가는 십이억으로 제가 올려놨습니다. 제 오성부동산에서 어, 이걸 이제 소개를 하고요. 여기에 따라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이 번호로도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더 서세, 서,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삼십오 세대, 삼천사십오 세대 중 삼십 대 삼십 평이죠. 삼십 세대에 들어갑니다. 팔사급매 이십오 점 사 평이 십삼억 오천에 비해서 삼십 평은 이십삼 점 팔 평입니다. 그러면 사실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. 들어가 보면. 그래서 십이억이면은 팔사형보다 저렴하다는 걸 좀 말씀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은 이제 에어컨이 네 대가 되어 있습니다. 에어컨 네 대. 그 다음에 중문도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음식물 쓰레기는 이제 별도로 하셨고, 방향은 남향으로서, 어, 이제 전망이 보입니다. 전체 세대수 대비 일 퍼센트로 희소가치 있는 가성비 좋은 물건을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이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거실이죠. 어. 여기 보시면은 예, 이, 이쪽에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다 이렇게 아파트 사이 건너로, 어, 장수산이 보이고요. 이 넓은 이 공간이, 아, 사실 뭐, 그 이 팔사에 비해서 크게, 에, 좁다 이렇게 느끼시기는 어려울 거로 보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거실 싱크대 모습이죠. 이쪽에 좀 어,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. 이쪽은 이제 욕실입니다. 어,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. 어, 또 깨끗합니다. 확장형이죠. 이렇게 보시면은 현관으로 들어와서, 어, 침실이 있고 거실이 있고 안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제 층수에 따라 개방 발코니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부부 욕실 또 드레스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침실, 주방, 식당, 그다음에 확장. 그래서 지금 음, 침실하고 안방하고, 어, 거실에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지금 이제 이렇게 그 방마다, 그다음에 거실에 이렇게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청라국제도시 칠 호선 연장선 발표와 또 목동센트럴 아이파크 위브에서 가장 희소가치 있는 삼십 평방대 매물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